해봐, 해봐. 나. 오늘도 평화로운 소유기도 라떼 라라가 구강에 사실 저 초월 이 누구가 초월과 아름다움을 감시하고 있는 소유기도 어느 바다에 따라서 몇 단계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참가할게요. 잠깐만요. 그리고 시간지가 여기 있어요. 제가 만들었던 시간지인데 막 시간지가 막 상식이 막 쌤놓고 이름 모르는 언니랑 니가 나눠서 썼거든요. 아직 더 많이 만들고 설명입니다. 나는 그리고 다리의 빛도 소중한데 이것도 시간기가 좀 너무한 거 아닐까 싶어서 라떼 누나한테, 라떼 언니한테 했는데
나를 막을 수 있는 건 없어.
갑자기 라떼 언니가 부작더라고. 라떼 언니가 갑자기 커피 몬스터 걸려 뭐 그렇더라고요. <coughs> 라떼를 만드는 중에 라떼나 쿠키 같은 사랑이 가득함이어가지고 우리가 제가 오늘도 평화로울지도 기동이 바로 대교 유튜버님을 빼어끼지 않고 이 소유 귀요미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해서 잠깐만, 입소의 귀요미로. 자, 파르페, 배우이 파르페. 입소의, 예, 귀요미. 입소의 귀요미라고 했고요. 여기가 제가 꾸미기 마스터입니다. 제가 에? 에? 아무것도 안 믿다. 안 믿다. 제가 이거 소환수에서 소환수 사용하고 여기에도 잠깐 오로 사용할 수가 있었다. 절세 머스크로스 아민입니다. 이소의 BS 아니라고 하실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이 다음에 맵과 관련이 있는데, 왜 제가 요즘 푸조라초라하니 용구 장모님이 제 장모님이 초월 1위여가지고 초월이어가지고 이제 부족합니다. 이제 자꾸만 이제 마법탕이 생겼는데 자꾸만 약간 나좀 예, 너무 놀랐습니다, 제가. 제가 자꾸만 말을 숨을 막기 전에 저는 남도현과 관련이 있는데 남도현 성우님이 부럽더라고요. 남도현 성우님이 부럽더라고요. 남도현 성우님을 좋아해서 마지막에 그렇게 뽑은 겁니다. 다 쿠키는 제가 다 좋아하고요. 근데 가볍게 용과 못 뽑아가지고 용과 쎄 보이는데 레벨 1, 레벨 1, 1이 꺾고 레벨 1고요. 참고로 블랙홀 세질 쿠키가 센데 아니 왜 용과는 왜 그러신지 용과 패밀리 있었거든요. 네, 스냅 패밀리 또 생긴 거야. 야, 패밀리. 스냅이 얘가 사는 가지고 아, 하여튼
사랑스러움은 노력하는 쿠키에게 주어진답니다.
사랑스러움이 있어서 제 은방은방 쿠키 제가 천국과 지옥을 나누거든요. 여기가 천국이고
영웅이지, 영웅.
여기가 지옥이죠. 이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